킬라 몽키즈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킬라 몽키즈는 2001년 부산에서 창단된 전문 공연 예술 단체로 street 댄스와 힙합 문화를 기반으로 한 문화 콘텐츠 제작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지금 바로 모시겠습니다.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You are now about to witness the strength of street knowledge.
All the top race, yeah, made it. All the round keep was spinning. 손발 맞아 우리 팀 떡상하기 좋은 나이 PNS living. Surprise 등장도 고작 치기 말아 뭐 try 좀 발동만 있으면 나는 고장 달려가 엄마 손 잡고 온 나라 표 사서 trip it is stripping. Soul City the finest village trying to get rich 원해 박혀는 스튜디오 소마음껏 뛰고 싶어 밤방 아래 집주인이 날 가져놓는 스피디어. All my ladies 미안해 이번 주말에 튕긴 걸 돈만 땡기고 있어 나는 빛이 나는 빛에 미친 놈. I wish wish 이번 겨울에는 스키 스키장보다 더 nice 먹이 위위가 마신 친구들의 빙빙 날이 오는 심지어 싱 ring on the street 누구보다 더 내가 원해 어머 이름 멋진 rhyming 힙합 자신감.
미래 김치 못 마시게 손발로 월아들의 미친놈 맞지 My rap is a top drop, you must do it twice though. Shining all day, shining all night, all the light by my side. 밤이 언제 온지 몰라 모두 빛이 날 감싸. Spotlight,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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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m, drop light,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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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m. 빛이 나게 돼 있어. 찬란히 태어나 from the basement. Shining all the light by my side. 어지러워 현기증 돌아버려 멈칫 가나가나 멈칫 어느새 깔리는 예쁜 경치. 생각 비상해 마치 날개 단 에너지같이 마지막인 날인 삶이라 하고 배역다지 나는 당연 주역받고 긴장 감 잡았어 이제 컨셉은 섭 성격 반대로 깎아 반전은 덤 내게 spotlight 빛을 바로 잡아주는 비주안의 미소 비주안의 지도 비주안의 시선 비주안의 비전 비주안의 비전 비주안의 기적 우선은 sneeze. God bless me. Shining all day, shining all night, all the light by my side. 밤이 언제 온지 몰라 모두 빛이 날 감싸. Spotlight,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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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m, bright light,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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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m. 빛이 나게 돼 있어. 찬란히 태어나 from the basement. 빛이 나게 돼 있어.
빛이 나게 돼 있어.
찬란히 태어나 from the basement.
안녕하세요. 여기는 킬라 몽키즈 크루고요. 래퍼 브레이, 저는 라임 천재 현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다 고3인가요?
고2? 오, 대단하다.
1, 2? 3학년은 없어요?
<laughs> 없 있었는데
아, 수능 보고 다 사라지신 거예요?
없어요.
메이드 누나.
<laughs>
메이드 누나.
잘생긴
카페 일하세요?
<laughs> 학생 회장이래요.
학생회장이에요?
메이드복 입은 친구가.
우와, 센텀고 객장이네.
예, 예. 좋아요.
예? 아, 아직? 근데 왜 설쳐?
<laughs> 어이.
열심히 해야 돼요.
네.
학교에 간판이 될 거기 때문에.
대체, 네.
키가 되게 크네. 급식이 맛있나 보다.
네, 혹시
급식 맛 없어? 급식 맛있지 않아?
오늘 뭐 나왔어요? 아, 역시 남자의 소울푸드 제육볶음 돈가스.
그러면 그 밥 푸는 데에다가 제육, 반찬에다가 제육 푸는 그런 흥부 없지? 그지? 다 밥에다 하는 거죠. 그게 국룰이니까.
네. 아무튼 이 친구 다시 한번 소개할게요. 이 친구는 그 전 SM 엔터테인먼트, 그다음에 미스틱, 네, 엔터테인먼트까지 나오고 지금은 킬라몽키즈 크루의 래퍼로 활동 중입니다. 저희가 그런 팀이에요. 네.
이 친구는
네.
개그맨이자
네, 개그맨이었다가 지금은 래퍼.
래퍼이자 유튜브도 지금 하고 있고, 네.
네, 그래가지고 네, 먹방하고 있습니다. 먹방. 네.
유튜브에 라임 천재 현진 치면 나오거든요.
네, 먹방 맛있는 거 먹고 있어요.
그리고 뭐 힙합 좋아하시는 친구들은 이제 인스타에 브레이 네이버, 네, 브레이 검색하시면
네, 그레이 말고 브레이요, 브레이.
이거 노래 들으실 수 있고, 저희 킬라 몽키즈는 이제 street 댄스 장르로 힙합 전반적인 장르를 다 하고 있고, 이 다음에 오늘 축제죠?
네. 네.
재밌게 놀고 남구라서 좀 아쉽죠?
네.
그래서 선물을 또 준비했어요. 이따가 엄청 엄청 좋아지실 거예요.
네, 누나 오실 거예요. 누나 오실 거예요.
그때까지 저희가 분위기를 확확 띄워보고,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다들 준비됐죠?
한번 후끈후끈 달아오르겠습니다. 네.
자, 편곡 소개해 주시고.
이번엔 라임 천재 현진이 한번 가겠습니다. 네, 예, 예. A, A, A. One two 찝찝 거기도 술리버 퍼컷. One two 찝찝 거기도 술리버 퍼컷. One two 찝찝 너는 좀 많이 어설퍼. One two 야 가돌려 보인다 검버섯. 나는 트랩에 맞춰 너는 내 랩을 맞춰봐.
맞춰.
더는 못 듣지 갖고 와. 너가 뭔지를 맞춰봐. 진홍엽처럼 미쳐봐. 내가 좋아하는 건 초밥. 너는 갇혀 치통발 등심은 버려라 톱밥. 당신이 이거야. 그렇다면 난 이거야.
이거야.
센텀도 이거야. 아, 킬라몽키즈 이거야. 뛰어노니 준 거야. 아, 들어줘라 이거야. 기회를 준 거야. 떡상하자는 거야. 1라운드 마이클 타이슨 존 마이클 뜯어먹어 귀 시원하지 위 소화지 위 상 따라지 디 좋아하니 부 respect 기본 통과의 교체랑 그래는 베테랑 까먹은 뽑기랑 털어내 가로 이렇게 훌룰룰루 벌때가 훌룰룰루 갈 거야 호놀룰루 너 허리 그냥 놀루 기어들어가 동굴루 들어오니 이글루 인사의 에스키모 난 노래하는 티모 네가 하는 게 그렇지 뭐 신나면 볼륨 키워 할 거야 헛소리 관전에 UFC 먹어도 KFC 아직도 배고프지. 외워라 ABC 내 푸지. 감사합니다.
예, 시끄러워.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워, 시끄러워.
이제 저희 다음 곡은요. 저희가 얼마 전에 콘서트를 했습니다. 킬러몽키즈 저희가 대표가 노래도 만들고 가사도 저희가 쓰고 안무도 저희가 직접 한 Let the Monkeys Out이라는 공연을 보여드릴 텐데요. 더 신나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심사위원이에요? 이거 다 써요? 평가 보고서 쓰는 거예요.
네, 그럼 즐길 준비 되셨죠? <clears throat> 가겠습니다.
누나는 다음. 우리 누나 나온 것처럼 소리.
We the killer. 이거 죽이는 일. Somebody talk about 넌 몰라 방식 보여주고 증명 서서히 한두 명씩 다 올라타 tree way up in here freeze. Come yes 원해 넌 안에서 더 무슨 자극을 원해 넌 광고식 바라보기 I'm the commercial even comic show 멈출 리 없는 shows Break boy stand it killing TikTok Pop that rockin' it love zip block Kill me that killing verse girl my type. We kill everywhere. Yeah, feeling it, I brand new wings with my team. 사람들이 물어보네 다 같이 원숭이 손에 총 Killer Monkeys 하고 가볍게 tease. Monkeys on the tree 손을 더 높이 Killer Monkeys we gon' make it on the street. Rockin' jungle to the city. Rockin' jungle to the city. Monkeys on the tree 손을 더 높이 Killer Monkeys we gon' make it on the street. Rockin' jungle to the city.
Rockin' jungle to the city.
Break it down.
Yeah.
사랑이 배어 여반에 비어 어떻게 내배 좁아 지리산에 배어 넌 많이 배워도 잘난 머리 비어 Hold on hand for the food 쏟아 부어 내 처지 살들 뒤처진 내 인생을 마당에 내처진 놈 내게 와가 뒤처지 그만 좀 몰아붙여 솔직히 조금 지쳐 현실과 이상 싸움 많이 다쳐 반지하 위 삶이야 내 낭비 아냐 타임 낭비 아냐 난 반지하 위 삶이야 내 낭비 아냐 타임 낭비 아냐 나 Brand new with my team 사람들이 물어보네 다 같이
원숭이 손에 총 Killer Monkeys 하고 가볍게 tease. Monkeys on the tree 손을 더 높이 Killer Monkeys we gon' make it on the street. Rockin' jungle to the city. Rockin' jungle to the city. Monkeys on the tree 손을 더 높이 Killer Monkeys On the street. Rock and jungle to the city. Rock and jungle to the city. Monkeys on the tree, 손은 더 높이. Killer monkeys, we gon' make it on the street. Rock and jungle to the city. Rock and jungle to the city. Monkeys on the tree, 손은 더 높이. Killer monkeys, we gon' make it on the street. Rock and jungle to the city. Rock and jungle to the city.
Break it down, 재즈가!
Come here, son. Jazzy Rock in the house. Yeah, Sweet Miller.
Sweepy!
Let's rock on.
킬라 몽키즈 크루. 감사합니다. 여러분, 파이팅입니다.
멋있죠? 이제 present time. 준비됐죠?
누나.
목 쉰 사람 없죠? 내일 뭐 일정 있는 사람. 오늘 끝나고 노래방 가는 사람.
그렇게 심해.
누구야 방금?
멋있다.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저희 누구라고 했죠? 네, 맞습니다. 고마워요, 역시. 네, 정교회장.
소리, 예, 네, 알아서 이제 나오겠죠?
네, 여러분 소리 질러주시고 하시면 저희 그 부산에서도 네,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 또 전국적으로 세계적으로도 활동하고 있는 여성 크루 하이브 모시겠습니다.
열심히 하시잖아.
박수 함성으로 모시겠습니다.
끼.
Love a bit bitter and the sweet bad boy, my recipe. Being nice a little boring when you in between the sheets. When the right day, you know I know how to please ya. Ooh, I like them tattoos and them gold teeth. Talk to make me feel like I'm a baddie. I like the way you bring it out of me. Baby, something about you got me weak in the knees. Oh, that you guys, you be criminal. My mama won't see what I see, yeah. But I don't want it if it ain't bad enough. I don't know what it is, but I like a bad, bad boy. You know I like a bad, bad boy. I like a bad boy, you can't stop me. I love bad boys for life. I like a bad, bad boy. You know I like a bad, bad boy. I like a bad boy, you can't stop me. I love bad boys for life. Bad bitches want a bad boy. Word to Biggie, Diddy, Mace, roll like Rob, won't find a prettier face. He gon' keep my VVS's dancing like Total, so I could just shine while he shoot up the place. Oh, Jesse, we got all these jelly bitches acting real messy. Still a bad bitch, whether I'm sporty or I'm dressy. I don't know why I got these dudes acting zesty, but I only want a bad boy, that's my bestie. I like a bad, bad boy. You know I like a bad, bad boy. I like a bad boy, you can't stop me. I love bad boys for life. I like a bad, bad boy. You know I like a bad, bad boy. I like a bad boy, you can't stop me. I love bad boys for life. Slick and Jesse, he let me impress me. Really make that motherfucker out just to impress me. Oh, well, now, when I was a little girl, my mama sat me down and told me all about the world. But now she told me true. She said one day you would probably break my heart in two. But now I beg to differ, baby. I don't take it the way you like to give it. Now look at you on your knees, sweet as sugar, baby, saying please.
가지 마. 그녀들 가지 마. 진짜 가지 마. <laughs> 저 뒤에는 소리를 안 지르는 것 같아.
맞아, 여기 앞에는 되게 잘 지내는데.
뒤에만 소리 질러보세요.
저거는 함성.
여기가 2학년? 뭐야, 왜 체면 차리지?
<laughs>
아닌가? 선생님들이신가? 진짜 가지 말까요? 일단 그럼 조금 붙잡고 있을게요. 마지막 곡 남았고.
네.
아니, 이게 앵콜.
이게 앵콜입니다.
또 이제 아까 보니까 순서가 많더만.
맞아요. 여러분들 위해서
축제 즐길 거리가 엄청 많더만요. 센텀 학예제. 와, 좋겠다 진짜.
센텀고등학교. 와, 감사합니다. 아니요, 그러면 또 대기하고 계신 분들이 또 그러니까.
그러면 그 교무실에 경리 보시는 분한테 가서 이거 좀 쇼부를 잘 쳐주세요.
<laughs> 네. 얼마 내면 되네.
그 DM으로. 자, 마지막 곡 소개해 주시죠. 라임천재 현진님.
네, 이것도 저희 창작곡이고요. 안무도 저희가 또 이렇게 대장이 또 해주셨고 저희 크루에서 만든 곡입니다. 품바라는 곡이고 내년에 발매 예정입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더 신나게 박수 환호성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소리 질러주세요. 박수가 더.
베이스라인 두둥 시켜 머리 척추듯이 아직 베이스라인 내 동생보다 young. Give me the baseline. 걸어걸어 freestyle. 나를 맞춰 백날 내 뱃살이 매일 밤이 맨날 쑥쑥 커서 이제 눈을 가렸어. 난 뚱뚱해질 때는 없어도 다음도 매번 충분하지 않아. 두 개를 원해 숨 가족 너를 둥둥 like hammer. Yo.
내가 줄 자리 어디에? 여기 있잖아 네 머리 위에. 나 왜 줄타지 어디에? 걸어줘 잡아 규량 마침에 치어는 아저씨 아가씨 다같이 날 따라라 날 따라와라 난 날아가는 때까지 더 가와라. 확실하고 함성 발사.
우리 밖에 던져봄 Drop it like it hot bounce. 우리 밖에 던져봄 Drop it like it hot bounce. Like 둥둥둥둥둥 Like 둥둥둥둥둥 Like 둥둥둥둥둥 Like 둥둥둥둥둥. 걸어 이 길 외로운 내
싸움에 지침 없는 게 내 지침. 새로운 시도 이 도시에서 햄버거 you know 그 좋은 수도 새로운 떨지 결국 말없이 걸음 찾은 사람들은 뜨는 그릇에 손으로 당당히 나를 바라봐. 머리서부터 발끝 어디서부터 왔는지 떨지 갈 필요 없이 길거리 여기저기 여기는 전진. 난 경손이랑 멀어거리 I'm the top 그는 너의 머리 흔들려 너 매일 거리 흔들려 너 매일
함성 발사!
우리 관계 던져본 Drop it like it hot bounce. 우리 관계 던져본 Drop it like it hot bounce. Hit the like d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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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m, like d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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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m, like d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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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m, like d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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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m. Bring it down. Cyber the rock in the house. 우리 관계 던져본 Drop it like it hot bounce. 우리 관계 던져본 Drop it like it hot bounce. Hit it like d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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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m, like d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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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m, like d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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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m, like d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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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om.
예, 킬라 몽키즈 Strong and High. 감사합니다.
네, 킬라 몽키즈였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